북한 출생인데 특별 전형으로 외국어 고등학교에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진학하는 게 어떨까요?
고입 특례 입학은 대학 특례 입학보다 더 까다롭습니다. 북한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중학교를 중도에 편입학하여 다녔을 경우에만 고등학교 특례 입학 전형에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. 즉, 초등학교 때 입국했으면 특례 입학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으로 지원을 해서 입학을 하게 됩니다. 외국어고나 자율형 사립고 등에서는 정원의 20% 이상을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으로 뽑도록 법률로 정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정원을 채우지 못하고 있어서 합격률이 높습니다. 그러나 외국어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내신 성적을 나쁘게 받으면 대학에 진학할 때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이 불리해지기 때문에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특별전형으로 외국어 고등학교에 가는 것을 선생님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그래도 나는 특정 분야 외국어를 공부하고 싶어서 진학하고자 한다면 지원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.